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번에 송평 방앗간이 이제 오늘이면은 참여 기간이 끝이 납니다. 보상은 이제 이십사 일 다음 주 목요일까지 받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오늘 공지 떴죠. 스페셜 콤보, 이제 스페셜 콤보가 나왔습니다. 빠치코가 또 나왔고 끝나자마자 바로 나왔어요. 또 새로운 게 보니까 이번에 진화 재료, 엠지 선수, 아이콘 매치 선수, 티피, 진복권 이런 식으로 보통 주더라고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송평 방앗간을 거의 사용을 안 했어요. 진짜 보시면은 진짜 사용을 안 했습니다. 진짜로 한 번밖에 사용을 안 했는데 아마 스페셜 콤보도 비슷하게 또 사용을 할 것 같아요. 그냥 거의 무료 보상만 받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번에 이제 또 스페셜 콤보가 나왔다는 거, 네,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유의사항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, 네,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